교통사고 사망자 감소를 위해 대한민국 교통안전이 바뀝니다. 시청 전 구독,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.
특히 보행자와 두 바퀴 교통수단 사망자가 많습니다. 보행자 우선도로와 우회전 신호등을 확대합니다. 어르신 안전을 위해 노인 보호구역과 스마트 횡단보도를 늘립니다. 어르신들 많은 장소를 노인 보호구역으로 지정, 어르신 걸음 속도에 따라 횡단보도 신호 연장 확대. 이 오토바이 번호판 더 크고 잘 보이게 바뀝니다. 자동차 번호판과 유사하게 개편, 후면 단속 장비 확대. 그 사고가 늘고 있는 전동 킥보드 규제를 강화합니다. 대여 사업자는 보험 가입을 의무화합니다. 이 차 사고 예방을 위해 그 불법 개조 화물차 강력하게 처벌합니다. 판스프링 임의 부착 등 불법 개조 땡 운수종사자 자격 취소 등 강력 대응합니다.